자, 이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네, 이렇게 숫자 3개를 구분지어서 입력을 하고 마지막에는 ABC를 다 더한 결과만 우리가 볼 수 있으면 돼요. 프린트 입력이라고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고 했어요. 이거는 줄바꿈 안함이라는 뜻이고요. ABC라는 변수를 이렇게 한 번에 넣어주고 map이라는 걸 쓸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int 넣어주고요. input, 그 다음에 strip, split. 뭘 기준으로 쪼개래요? 이걸 기준으로 쪼개래요. 자, 그 다음에 프린트 그냥 A 출력해 볼게요. A. 그 다음에 B, C 이렇게 출력해 보겠습니다. 실행. 그다음 숫자를 뭘로 입력하래요? 그냥 예를 들어서 적혀 있는 거 10, 20, 30 넣을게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자, 처음에 우리가 입력을 하면은 요게 먼저 실행이 되겠죠. 그죠? 입력을 먼저 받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입력을 받은 상태에서 10, 20, 30 이렇게 입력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거를 공백이 있는지 확인하고 공백이 있다라면 양쪽 공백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split이라는 함수가 뭘 하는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쪼개는 거예요. 결국에는 20, 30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걸 기준으로 또 뭐 하는 거예요, 이제? 요거 실행 다 했어. 그러면 요게 이제 남았죠, 그죠? 그러면 얘를 다 정수화 시킨 다음에 각각 10, 20, 30 이렇게 들어가요, 값이. 출력이 지금 10, 20, 30이 되고 있죠, 그죠? Map을 쓰면은 이렇게 되는 건데 map을 쓰면 편한 거는 이제 사실 이런 것들이죠. 한 번에 그러니까 코드가 굉장히 짧아진다라는 거. 이런 거랑 요거랑 비교를 해도 사실 짧아졌죠, 그렇죠? 여기서는 근데 출력을 제가 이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 거고.
변수 하나하나에 다 값이 들어간 상태죠, 현재. 근데 map을 쓰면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입력한 값을요, 원하는 타입으로 좀 간편하게 바꿀 수가 있죠, 변환을 한 번에. 그리고 그러니까 반복하는 작업을 좀 더 얘가 간결하게 좀 바꿔줄 수 있다. 그런 거죠. 원래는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써줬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정수화를 해줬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고 얘를 써줌으로써 한 번에 한 줄에 정수화까지 싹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차이점이에요.